Hi. 안녕하세요. Hi. Good afternoon. Good evening. 자, 여러분, 오늘 다름이 아니라 따끈따끈한 저의 티셔츠가 나왔습니다. <coughs> 저의 따끈따끈한 Enough 티셔츠가 나왔습니다. 와우. 저 이제 색깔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입고 왔는데, 자, <laughs> 자 이제 모든 info, 모든 정보들이 이제 <clears throat> 저 인스타그램 바이오 올라왔고요. 이제 어 영상통화 사인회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아마 내일인가? 오늘 밤 늦게인가 아마 이제 그 추첨이 종료될 예정인데, 네, 제가 이제는 독일을 가야 돼서, 독일을 가면은 열여덟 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야 해서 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. 십구 년 인생 처음 팬싸 응모에서 열아홉 살이시군요. 부럽습니다. 고마워요. 내일이요? 응? 뭔 소리지? 무슨 말이죠? 아무튼 여러분, 아 맞아, 어제 전화 와가지고요. 저 전화 받으면 이렇게 다시 켜, 킬 때 안 될 줄 알아, 아 되는, 되는 줄 알았어요. 어차피 껐 다시 키면은. 그래서 여러분들 신경 써서 만든 걸 이쁘게 나왔으니까 여기 트랙들 다 적혀 있고요. <laughs> 약간 좀 old school 감성으로 카툰 화 시켜가지고 응? 뭔 소리야? 전 독일을 가야 돼가지고요, 여러분. 제가 독일 가면 비행기에서 인스타 라이브 못할 것 같아서 그러실 것 같습니다. 오늘 첫눈 왔다고 하는데 오늘 진짜 유독 엄청 추워요. 아무튼 여러분, 목소리가 동굴 저음이 됐다고요? <laughs> 아, 근데 비행기 언제 타지? 언제 타지 못지야? 제 강아지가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저는 첫눈 못 봤어요. 저 첫눈 카카오톡에서 봤어요. What did you prepare before going to military? Um, I watching it. I just see um, my album was released on uh, December second. That's why um I was preparing for some package thing. 밥 방금 먹었고 베를린, 저는 베, 베를린은 처음 가보는데 어, 베를린에 계신 모든 분들 뒤셀도르프 갔었을 때처럼 친절해 주셨으면 좋겠고 <laughs> 무서워요. 독일 남자 되게 남자 남자 하잖아요. 아무튼 제가 이제 잠을 못 잤는데 비행기에서 푹 자려고 군대를 미룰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제가 이제 어, 졸업을 졸업생이라서 너무 번거로워져요. 그래서 이미 신청도 해, 제가 해버려가지고 오늘 다시 병무청 갔다 왔어요. 이게 이천이십일 년 때부터인가 법이 생겼나 봐요. 이제 <clears throat> 이미 <clears throat> 테스트를 다 봤었어도 병무청을 한번 또 가기 전에 또 가가지고 테스트를 또 보고, 저는 아침 여덟 시에 여의도에 있는 병무청 갔다 왔고요. 아직까지 깨어있는 상태고, 어, 네, 이제 자러 갑니다. 비행기로. 안녕. Have a good day. 조교할 생각했냐고요? 아니요, 저는 그냥 얌전히 얌전히 있다가 오고 싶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또 봅시다, 여러분. 바이. 뿅. 독일에서 봐요.